네, 안녕하세요. 중년코딩입니다. 오늘은 좀 홀가분한 마음으로 저희가 저번 시간까지 구글 시트로 디비 만들기 강의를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웬만한 구글 시트의 특성은 다 파악을 하고 있다고 이제 판단을 하고요. 구글 시트에서 외부 데이터를 끌어오는 방법들, 뭔가 좀 신기한 일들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진행할 제목은 import 형제들로 크롤링하기입니다. 크롤링은 또 뭡니까? 웹사이트나 외부에 있는 데이터들을 긁어다가 쓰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구글 시트에서는 이렇게 외부 데이터를 끌고 올 수 있는 기능들이 꽤 많이 발달이 되어 있어요. 물론 엑셀에도 이천 년대에도 이미 외부 데이터를 끌고 오는 기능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번거롭고 어렵고 저도 몇 번 써보다가 아, 이거는 도대체 사람이 쓸 수 있는 게 아니구나 포기를 했었어요. 데이터를 끌고 와서 걔를 처리하는 방식이 엑셀은 굉장히 좀 번거로운 부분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구글 시트를 여태까지 봤던 것처럼 범위를 이용해 가지고 처리를 간단하게 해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외부 데이터를 끌고 오더라도 이게 배열 형태로 받아들여지고 그리고 그걸 처리하는 방식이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import 형제들은 뭐가 있는 거야? 첫 시간에 봤던 import range를 비롯해서 import 에이치티엠엘, import 엑스엠엘, 그 다음에 import feed, import data 이런 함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뜬금없이 구글 파이낸스라는 함수가 끼워져 있는데요. 오늘 시간에는 이 가운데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에이치티엠엘, 엑스엠엘 그리고 구글 파이낸스를 다룹니다. 간단하게만 설명을 하고 넘어갈게요. import range는 다른 스프레드시트를 참조하는 함수였고요. 에이치티엠엘은 웹페이지에 있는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가공해서 데이터를 끌고 옵니다. 그런데 이 가공해서 끌고 오는 데이터가 테이블이나 리스트인 경우에만 끌고 올 수가 있어요. 제한적으로만 사용할 수 있는 반면에 대신 테이블과 리스트로 자료가 되어 있으면 굉장히 편하게 쉽게 끌고 올 수 있겠죠. import 엑스엠엘은 에이치티엠엘보다 약간 더 복잡한 XPath라는 검색어를 이용해서 끌고 옵니다. 웹페이지에 있는 태그들을 분석해서 끌고 오는 방식이에요. 에이치티엠엘보다 훨씬 더 복잡한 구조의 문서들을 끌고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강력한 함수인 구글 파이낸스 함수인데요. 주식이나 펀드, 주가지수의 등락들을 나타내주는 함수고요. 국채나 환율 정보까지 가져올 수 있습니다. 물론 주가지수가 이십 분 지연 시세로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실시간 데이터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 함수를 쓰기는 어렵지만 다양한 지수 변동들을 표시해 줄 수 있고 엄청나게 편하기 때문에 강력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import feed와 import data라는 알에스에스 양식을 가져오는 함수와 씨에스브이 파일 자체를 가져오는 함수들이 있는데 이것도 잘 쓰면 굉장히 강력하겠지만 여기서는 일단 넘어갑니다. 바로 import 엑스엠엘부터 시작을 해봅니다. import 엑스엠엘은 유알엘을 주고 이 뒤에 XPath라는 검색어를 던져주면 데이터를 가져올 거야 라고 했단 말이에요. XPath라는 게 뭘까요?
파일은 에이치티엠엘 태그들이 모여가지고 된 파일이에요. 그러니까 에이치티엠엘 태그라는 거는 이 문서를, 웹페이지를 어떤 식으로 보여줘라 라는 약속인데요. 링크에 있는 네이버 뉴스를 볼게요. 네이버 뉴스에 가면 이런 다양한 페이지들이 나오는데 크롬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에프 십이 키를 눌러보시면 도구 더보기에 개발자 도구를 누르셔도 되고요. 오른쪽에 이렇게 이상한 모양의 창이 생깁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쭉쭉쭉쭉 내려가 보면 이렇게 마우스를 옮길 때마다 항목들이 어느 부분에 해당하는 것들인지 이렇게 화면에 표시가 됩니다. 특정한 항목들이 어느 코드에 해당하는지 보고 싶어 라고 하면 이쪽에 있는 이 아이콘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걸 누르시고 이 부분을 찾고 싶어 라고 클릭을 하시면 그 태그로 가요. 지금 보시면 이 태그가 이 헤드라인 뉴스 판에 해당하는 거였던 거죠. 자, 네이버의 경제 주요 기사들을 가져오고 싶은 거예요. 네, 여기서 한 가지, import 에이치티엠엘이나 import 엑스엠엘이나 이런 것들은 모두 정적인 페이지들만 대상으로 합니다. 정적인 페이지는 그냥 에이치티엠엘이 고정되어 있는 웹페이지이고요. 동적인 페이지는 사용자의 동작에 따라서 이 페이지의 구성 항목들이 달라지는 페이지입니다. 구글은 처음에 웹 서버에다가 어떤 페이지를 보내줘 하고 한번 요청만 보내겠죠. 그 뒤에는 어떤 동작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 정해진 페이지만 가져올 수가 있고요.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 아래로라는 아이콘이 있잖아요. 이걸 누르면 항목들이 바뀌어요. 그러면은 이런 페이지들은 우리가 가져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페이지를 import 에이치티엠엘이나 엑스엠엘로 끌고 오려고 했는데 잘 안되고 이상한 값들이 반환되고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거는 정적으로는 틀만 제공을 하고 나머지 데이터들은 동적으로 부어주는 웹페이지인 경우에는 가져오기가 힘듭니다. 로그인을 반드시 해야 되는 페이지다 라고 하면 더더욱 구글 시트에서는 로그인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자바스크립트나 아니면 파이썬 같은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하는 게 필요할 겁니다. 다시 넘어가서요. 우리가 경제면을 가져올 거예요. 경제면 가져오려고 하면은 뭐라고 했었어요? 요만큼만 잘 선택이 되도록 하고 눌러봅니다. 여기에 유엘이라는 애들, 여기에 엘아이, 엘아이 요놈들을 각각 가져오면 우리가 원하는 값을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른쪽 클릭을 해보시면 어, 여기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시긴 할 텐데 카피라는 부분에 copy XPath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거를 복사해서 한번 보시면은요, 온 국민이 좋아하는 메모장으로 이런 모양의 XPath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로 찾으면 저게 된다라는 거예요. 정말 그럴까? 라고 컨트롤 F 한 다음에 여기다 XPath를 넣어도 되거든요. 이걸 누르면 어 정말로 이 부분이 딱 하나 찾아지는 거예요. 이게 하나일 수도 있고 여러 개일 수도 있는데 우리는 딱 하나만 찾을 수 있는 XPath를 만들어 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게 XPath라는 건데 XPath가 도대체 뭔지 한번 보고 갈게요. 이걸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시면 여기 링크가 있잖아요. 여기를 따라가 보시면 됩니다. 여기를 따라가 보시면 엄청나게 복잡하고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어요. 근데 우리가 이거를 다 읽어볼 거면은 구글 시트를 안 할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딱 필요한 것만 공부를 하고 더 필요하면 더 공부하면 됩니다. 필요한 만큼은 딱 요만큼이에요. 아까 저희가 봤던 태그가 유엘이라는 태그였잖아요. 그래서 애들은 뭔가 태그들과 관계된 문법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XPath라는 거는 태그와 이 태그들이 갖고 있는 속성 혹은 속성값 그리고 아이디 등등을 이용해서 엑스엠엘 파일 안에 있는 특정한 위치를 찾는 데 쓰이는 문법이에요. 에이치티엠엘 구문은 이렇게 꺾음표로 해서 묶여지고 이 제일 앞에 있는 부분을 태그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뭐 클래스는 어쩌고저쩌고 이런 부분들을 속성이라고 하고요. 여기에서 지정된 값을 속성값이라고 부릅니다. 아이디라는 거는 단일 값이기 때문에 이 아이디를 갖고 있는 태그는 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아이디라는 값을 가까이서 발견하게 되면 굉장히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 엑스엠엘 파일들은 계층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 div라는 태그 아래에 유엘이라는 애가 있어 라고 하면 div인 아이디가 있으니까 이 div를 먼저 찾고 그 아래에 있는 유엘을 찾아 라고 하면 훨씬 더 편하게 찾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찾냐면요, 슬래시 한 다음에 태그를 하면 바로 아래에 있는 태그를 찾는 거예요. 어떤 태그를 잡을 때 슬래시를 두 개 하면 여기 특정한 계층 아래에 있는 것들 중에 애가 붙은 걸 전부 다 찾아줘 라는 명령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전부 다 찾으면 안 되잖아요. 태그를 특정을 해야 되는데요. 그 특정을 하기 위해서는 제일 많이 쓰는 방식이 속성이나 아이디 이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뭐 어떤 텍스트가 포함되어 있다거나 뭐 이런 식의 XPath도 있는데 복잡하니까 일단 넘어갈게요. 속성이라는 거는 앞에다가 골뱅이를 붙여줍니다. 그리고 값을 적어줍니다. 예를 들어서 클래스라는 속성이 main component droppable이면 at class는 main component 이런 식으로 적어주는 겁니다. 애들은 속성이 두 개이기 때문에 좀 수정을 해야 되는데 일단 여기선 넘어갈게요. 아이디는 태그에 상관없이 딱 한 번밖에 쓸 수 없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아이디로 찾을 때는 이 앞에를 태그를 지정해 줄 필요가 없이 그냥 문서 전체에서 제일 상단에서 별표 전체 태그를 다 가져와, 어떤 태그를 아이디가 특정한 아이디인 태그를 가져와 라고 이렇게 쓰이게 됩니다. 크롬이 저희한테 줬던 태그가 있었잖아요. 걔를 한번 볼게요. 걔는 노트패드가 확대가 되는 거 알고 계셨어요? 신기하다. 여기를 보시면 아이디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 XPath는 최상단에서 모든 걸 가져와, 어떤 거? 아이디가 section economy인 걸 모두 가져와 라고 되어 있고 그 뒤에 슬래시가 되어 있습니다. div 다음에 이렇게 e로 되어 있어요. e는 두 번째 div를 찾으라 하는 명령입니다. 봅니다. section economy 어디 있어요? section economy 아래에 두 번째 div를 찾고 그 아래에 있는 div, 그 아래에 있는 ul. 그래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자, 한번 해볼까요? import 엑스엠엘인데 유알엘은 아까 네이버 뉴스 이 URL 그대로 가져왔어요. 요 놈을 그냥 복사해서 붙여 넣는 거예요. 어, 가운데 뭐가 좀 이상하죠? XPath 안에 있는 따옴표들은 전부 다 작은 따옴표로 바꿔줘야 됩니다. 괄호를 닫아주면 어, 우리가 원하는 모양이 아니에요. 아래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옆으로 붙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유엘을 찾아가 보면 유엘에서는 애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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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이렇게 엘아이들이 아래 붙어 있고, 어떤 태그를 다 가져와 라고 하게 되면 자기랑 동일한 계층에 있는 애들은 각 행으로 나오고요, 자기 계층 안에 들어있는 놈들은 옆에 붙게 됩니다. 즉 지금은 유엘을 가져왔으니까 애들이 각 column으로 열로 분리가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 엘아이라는 태그를 가져와야 각 행으로 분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유엘이 아니라 나는 엘아이를 가져오고 싶어 하고 수정을 해주면 이렇게 아래로 쭉 붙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엘아이 아래에서는 우리가 계층을 보면 앵커라는 놈이 붙어 있었고요. 그 다음에 포토, 동아일보 이런 식으로 각각의 계층들이 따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엘아이 아래에 있는 계층들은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 둘, 세 개가 열로 붙어버리는 거예요. 귀찮잖아요. 그래서 더 내려가 봅니다. 엘아이 아래에 있는 앵커라는 태그를 가져오면 아마도 이런 식으로 정말 우리가 원하는 것들만 가져오게 될 거예요. 제일 편하게 찾을 수 있는 방법으로 찾으면 되고요. 그 웹페이지를 제공해주는 사람들이 언제든지 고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앞에 어떤 항목이 들어와도 바뀌지 않을 구조로 만들어 주시는 게 나중을 위해서 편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는 div 다음에 두 번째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앞에 다른 div 태그가 들어오는 일이 생겨버리면 바로 깨져버리기 때문에 div인데 얘를 클래스가 comList 인놈으로 가져와, 이렇게 특정을 해주면 이 구조는 웬만하면 깨지지 않을 거예요. import 엑스엠엘은 굉장히 무거운 함수입니다. 그래서 수십 개 쓰게 되면 굉장히 버벅거리게 돼요. 그리고 느린 거는 상관없는데 깨져버리면 안 되잖아요. 다른 거 실습을 한 번 더 해보고 갈게요. 네이버 금융에서 환율 페이지를 통째로 들고 올 거예요. 이 페이지인데요. 클릭을 하고 이 테이블을 통째로 가져옵니다. 테이블을 잡아볼게요. 잘 잡아봅니다. 여기에요. 클래스가 티비엘 exchange라는 테이블이에요. copy XPath를 한번 해보고요. 찾아봅니다. 네, 하나밖에 없어요. 굉장히 편하게 가져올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테이블을 가져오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요 개별 값들이기 때문에 테이블에서는 tr, 이 한 줄을 티알이라는 태그로 관리를 하거든요. 이 티알들, 이 티알들을 가져오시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티알을 가져와 이런 식으로 테이블을 전체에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사실 크롤링이라는 거는 이미 공개되어 있는 웹페이지에 있는 정보들을 가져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냥 그 웹사이트 가서 보는 게 편해요. 요즘 에이치티에스가 얼마나 잘 되어 있어요. 그냥 뭐 거래 실적이나 이런 것들 차트나 다 에이치티에스 가서 보면 되지 왜 그걸 굳이 가져와서 구글 시트에서 차트를 그리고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크롤링을 해가지고 데이터를 보는 이유는 규칙적인 데이터들을 주기적으로 조회하고 계속 보고 있어야 될 이유가 있는 경우에 편하게 쓸 수 있기 때문이에요. 어떤 데이터가 어디에 가져오기 편한 형태로 있는지를 신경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교보문고는 유알엘이 아이에스비엔을 적어주면 책들 정보를 따라갈 수가 있게 교보문고는 만들어 놓은 거예요. 다른 서점들 알라딘이나 에스이십사나 이런 애들은 특정한 도서의 정보를 끌고 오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우리가 편하게 조회할 수 있는 사이트를 찾아내는 게 크롤링의 핵심입니다. 사실은 정보들, 아이에스비엔, 지은이, 출판사 제목 요 정보들을 가져올 거예요. 그래서 어떤 함수를 썼냐면 import 엑스엠엘로 정보를 가져오고요. 이걸 바로 가져오면 뭔가 좀 이상한 형태가 될 거예요. 잘라서 쓰기 위해서 이런 스플릿 함수와 index 함수를 사용을 해줬던 겁니다. 궁금하시면 보시면 되고요. 데이터를 끌고 왔을 때 우리가 딱 필요로 하는 그런 형태의 데이터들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드물어요. 그래서 저 데이터들을 처리를 해주고 하는 과정들이 필요합니다. 그런 처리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만 아이디어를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속성을 찾는 게 아니라 이 속성을 가져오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그 value를 가져왔더니 여러 가지 항목들이 나올 텐데 그 중에서 query를 돌려가지고 가져온 거예요. 호갱노노에서 실거래가 정보를 가져오는 방법입니다. 이 시트를 따라가 보면 호갱노노 같은 경우에는 실거래가를 각 평형별로 이렇게 리스트로 보여줍니다. 거의 모든 부동산 사이트에서 실거래가 정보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호갱노노 사이트에서 가져오겠다라고 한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테이블 형태로 정리가 되어 있어요. 실제로 국토교통부나 케이비시세에 들어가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사이트가 없습니다. 그래서 호갱노노를 선택을 한 거고요. 평형을 가져오기 위해서 지금 이 구조를 보는 거예요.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 주소 뒤에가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제일 싼 오십오 평을 보는 거예요. 제일 싸니까. 오십오 평은 평형 코드가 일 번 코드입니다. 그래서 일 번 코드이고 클래스라는 속성의 area selector인 버튼을 가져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버튼을 가져와서 오십오 평이라는 걸 표시해 줄 거고요. 지금 얘가 table class list란 놈이고 이 아래에 있는 티알들을 가져올 거예요. 그런데 table class list란 놈의 XPath를 가져와 보니 어후, 뭐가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이런 것들 정말 싫거든요. 그죠? 그래서 다 지우고 나는 div인데 속성의 클래스가 디테일인 놈을 한번 보고 싶은데 클래스가 디테일인 놈 아래에 있는 테이블은 하나밖에 없는 거죠. 지금 페이지 전체에. 그렇기 때문에 얘의 티알들을 가져올 거야 라고 했더니 티알을 그냥 가져오면 안 되고 tr 이렇게 하면 여섯 개 티알들이 붙는 거예요. 유알엘은 모르겠고 일단 쟤를 가져올 거란 말이죠. 유알엘은 복사해서 붙여넣고요.
이렇게 하면 똑같이 가져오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면 이 번, 삼 번 볼 수가 있습니다. 매우 매우 느리죠. 네, 여기까지 import 엑스엠엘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import 에이치티엠엘의 경우에는 테이블을 가져온다고 했잖아요. 어, 그러면 야, 이거 그냥 import 에이치티엠엘로 가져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공부하는 입장에서 뭐 그런 거 툴툴거릴 때가 아니죠. import 에이치티엠엘로 한 다음에 테이블인데, 테이블에 아까 한 개밖에 없었잖아요. 첫 번째 테이블 가져와봐 라고 하면 네, 이렇게 똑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층이 안 보이는 거는 이거 가려놔서 그래요. import 에이치티엠엘 같은 경우도 굉장히 쉽게 쓸 수 있습니다. 속도는 얘가 좀 더 빠른 것 같죠? 넘어갑니다. 구글 파이낸스인데요. 구글 파이낸스는 굉장히 강력한 함수입니다. ticker는 종목 코드입니다. 여기 있는 거 좀 지오지 이렇게 적어주면 지오지는 나스닥에 있는 걸 구글은 이미 알고 있으니까 그렇게 조회를 합니다. 어떤 시장에서 어떤 정보를 가져와 라는 거를 시장 콜론 ticker 형태로 가져옵니다. 시장은 증권시장이 될 수도 있고요. 환율 같은 경우에는 currency로 적어주고요. 펀드 같은 경우에는 이 앞에 펀드 정보를 적어주면 됩니다. 구글 파이낸스 설명서 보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고 exchange code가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코스닥과 케이알엑스가 지원되고 있습니다. real-time인 시장들도 있는데 한국 시장은 이십 분 지연 시세로 표시가 되고 있어요. 뮤추얼 펀드나 주가 지수들, 미국, 유럽, 아시아, 한국의 경우에는 코스닥 케이알엑스가 주가 지수로 나오고 있고요. 국채 이자율도 십오 분 지연 시세로 표시가 되고 cryptocurrency까지 전부 다 나옵니다. 아까 환율을 우리가 고생을 하면서 끌고 왔잖아요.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 사실 환율을 다 끌고 올 수가 있으니까. 주가도 웬만한 주가들은 전부 다 여기서 그냥 끌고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import 엑스엠엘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가져오게 되는 경우는 정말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실시간 데이터를 보겠다, 아니면 내가 정말로 꼭 필요한 데이터가 있다, 뭐 이런 경우에만 쓰시면 되는 거예요. 구글 파이낸스 지원하는 속성 값들입니다. 자세한 내용들은 구글의 공식 설명서를 참조하시는 게 더 낫고요. 주가의 경우에 과거 기간으로 조회할 때와 현재 시점으로 조회할 때 각각 사용할 수 있는 속성들이 다릅니다. 그래서 그걸 구분해 놓은 표고요. 과거 기간으로 조회할 수 있는 속성들은 주가와 고가, 저가, 거래량, 그리고 저 아래에 있는 시가, 종가, 그리고 전체 이런 것들인데, 반면에 현재 시점에서는 조회할 수 있는 항목들은 시가총액이라든지 거래 시기. 그런데 현재 시점을 조회할 수 있는 시장은 아까 real-time으로 되어 있던 시장들밖에 없어요. 한국 시장에서는 시가, 고가, 저가 이런 것들밖에 조회가 되지 않습니다. 시작일, 종료일, 종료일은 날짜 대신에 일수로 적어줄 수도 있고요. 인터벌은 뭐 데일리라든지 위클리 둘 중 하나로 표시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케이알엑스에서 공공오구삼공이라는 모두가 다 알고 계시는 바로 그 주식을 조회한 거고요. 여기에 대한 all 속성, 언제부터 이천십구 년 팔월 일일부터 오늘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함수입니다. 날짜별로 시가, 고가, 저가, 종가, 그 다음에 거래량. 만약에 우리가 currency가 보고 싶은데 유에스디, 케이알더블유 이렇게 보게 되면 환율은 종가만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위에 그림이 변경되는 거 보실 수가 있는데요. Sparkline 함수는 엑셀에도 똑같은 sparkline 함수가 있는데 이건 뭐 역으로 돌리려고 하면 sort 함수 써줄 수도 있겠죠? 네, 최근값이 위에 올라올 겁니다. 구글 파이낸스 함수까지 다 봤고요. 시간이 남는 분들은 어떤 특정한 검색어에 대한 뉴스를 크롤링을 하는 건데, 크롤링을 할 때 보통 모바일 페이지들이 더 간단한 구조로 되어 있어서 모바일 페이지로 들어가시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특정한 검색어로 검색을 할 때 나오는 유알엘들을 그대로 붙여 넣었고요. 그 유알엘에서 가져온 겁니다. 그런데 링크는 따로 가져올 수가 없어서 링크는 똑같은 링크에서 XPath가 A 태그의 href 속성인 거를 링크로 가져온 거고요. 링크만 가져오면 너무 복잡해지니까 얘를 하이퍼링크 함수로 해서 처리해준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용을 바꾸면 뉴스들이 나오죠. 중년은 별로 좋지 않은 거군요. 네, 여기까지 import 엑스엠엘과 import 에이치티엠엘 그리고 구글 파이낸스 이런 것들로 외부에 있는 데이터들을 끌고 오는 작업들을 해봤어요. 우리가 구글 시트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서 데이터만 계속 업데이트가 되면 그 데이터들을 이용해서 자동으로 결과값들을 뽑아낼 수 있다. 출발은 데이터를 끌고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데이터를 끌고 오는 방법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아시는 게 중요하고, 이걸 이용해서 업무를 자동화하는 거에 마침표를 찍으실 수 있습니다. 네, 외부 데이터였고요. 다음 시간에는 설문지를 구글 시트에서 사용하는 법을 배워볼 거예요. 설문지 뭐 그, 그 간단한 거 뭐 배울 게 있냐 라고 하시겠지만, 어, 미리 내용이 채워진 설문지를 구글 시트와 연결해서 어떻게 쓸 수 있는지에 대한 아이디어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재밌겠죠?
중년코딩이었습니다.